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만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비대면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 중에서도 예배하는 방법을 찾고 보다 안전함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각자의 골방에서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명절 연휴 동안에 가족과 친지와 이웃들을 만나게 하여 주셨사오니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삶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비대면 상황 속에서도 합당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오늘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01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9월 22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명절 연휴 마지막 날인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되고 안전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었고 홍해를 건넌 지는 한 달 반 정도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식수난도 겪었고 식량난도 겪으며 아말렉과의 전투를 치르고 드디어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계속 묵상하게 될 19장부터 40장까지 이르러서는 시내산 아래에서 있었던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출애굽기 3장 12절 말씀을 통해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이 언약은 3개월이 지나 성취가 되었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대상까지 하나님께서 지목해 주셨습니다. 야곱의 후손들, 이스라엘 자손들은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행하셨던 일, 10가지의 재앙과 광야에서 행하셨던 일, 홍해를 건넌 일, 양식을 내려주신 일, 그로 인해 지금까지 인도하신 일을 하나님은 독수리가 새끼를 보살피는 것에 비유하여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금 약속해 주십니다. 5절과 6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아멘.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소유로 삼기 위해서, 그리고 제사장의 나라와 거룩한 백성의 특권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바로 존재의 이유와 존재의 방식이 바뀌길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영상으로 혹은 음성으로 듣고 계신 우리 무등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존재의 근거는 바로 소유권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존귀하고 여러분이 소중하며 어떠한 대적도 여러분을 건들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존재의 방식도 이제는 제사장의 나라에 사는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여기서 말한 구별과 특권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는 그러한 구별이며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는 그 특권임을 기억하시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약속입니다. 지도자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대면하였습니다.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이 묘사하기를 빽빽한 구름 가운데 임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애굽을 떠난 직후 백성들을 인도했던 그 구름이 오늘날 시내산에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 백성들의 장로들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모든 것을 진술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 아멘으로 응답을 하고 모세는 다시 이러한 사실을 하나님께 또 전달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왜 빽빽한 구름 속에 숨으신 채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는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백성들이 듣게 하며 그 백성들이 영영이 믿게 하려 함입니다. 백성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산 아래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출애굽 여정 가운데 보았던 그 구름이 오늘날 그 산, 시내산 꼭대기에 머물러 있음을 보면서 저 멀리서 하나님이 지금 그 시내산 그곳에 계심을 백성들은 믿었고 그곳에 올라갔던 모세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직접 하나님을 대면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 말씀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속에 나타난 하나님을 우리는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으로 영영이 믿음을 가지고 믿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언약식을 준비합니다. 그 준비 가운데는 첫째로 제사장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하여 자신을 성결하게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주유의 경계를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의 삶 속에 오시기 위하여 한계를 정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의미는 하나님의 신비의 영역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 스스로가 우리에게 알리기 위함이며 우리의 인간들의 이해와 기대를 훨씬 넘어서는 분이라는 사실을 백성들이 알아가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또한 매 순간순간 속에 구별되는 성결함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는 무언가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하겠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부터 거룩하고 깨끗함이 배어나와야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재가 증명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비와 하나님의 영역이 분명히 있음을 인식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모든 것을 다 감당할 것만 같고 이루어낼 것만 같은 그러한 자만에서 내려와야 하나님이 우리 속에 찾아오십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조용한 시간에 나를 더욱더 제한하며 우리 주위에 경계를 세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길 간구하시는 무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분주함 속에서 하나님과의 시간을 잠시나마 가지며 엎드립니다. 택한 백성을 인도하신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의 하나님 되어 주시길 간구하오니 삶 속에서 우리를 친히 간섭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성취함을 기억하며 고백하오니 우리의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고요함 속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그리고 우리네 가정과 개인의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들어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